뒤졌다. 아니, 자꾸 왜 리오님하고, 아, 진짜 무섭게. 아, 저, 아, 네, 싫어요.
싫은가요? 싫은가요?
아, 저리 가세요.
저랑 같이 태어나는 게 싫은가요?
무서워요. 어?
아니, 아, 뭐야! 미친 뭐야!
마이.
아니, 꺼내주세요, 저! 저 꺼내, 저, 아니, 저 너무 빨리 일찍 죽어가지고 저 게임 하고 싶어요.
음짭, 음짭. 맛있다.
꺼내주세요.
역시, 초코는 물초코지.
꺼내주세요.
음짭, 음짭.
꺼내주세요. 아, 미친.
리오님 자꾸 살인 스텝 이상해요. 리오님 이상해.
아!
음짭, 음짭.
리언님! 리언님, 저 여기 있어요! 리언님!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리언님!
오지 마세요.
리언님, 저 여기 있어요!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리언님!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리언님, 저 물초코예요.
오지 마, 오지 마, 플레디 오지 마.
아니, 왜 노래 있으면 어떡해?
아니에요, 아니!
친하게 지내셔, 친하게.
아니! 어두워요, 꺼내주세요, 좁아요.
죽이지 마세요.
어두워요, 꺼내주세요,
응.
먹었다.
좁아요.
<laughs>
어두워요. 어두워요, 꺼내주세요, 좁아요. 어두워요.
따뜻하다. <laughs>
어두워요.
따뜻하다.
음짭, 음짭.
어두워요. 꺼내주세요, 좁아요.
따뜻하다.
여러분 좋으시죠?
복작복작하다.
여러분 아늑하고 좋으시죠?
어두워요.
같이 있으니까.
따뜻해.
아니, 우리 둘 다 여기 있어.
어두워요. 어두워요.
따뜻해.
따뜻하고 촉촉하고 기분 좋다.
<laughs>
어두워요.
따뜻해.
미션을 해야 돼, 미션을.
말
여러분, 미션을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 여러분.
미션에 죄송한데 미션에
내보내주세요. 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내보내는 건 저의 의지가 아닙니다.
그럼 죽어주세요.
<laughs> 아니죠. <laughs> 그건 이제.
죽어주세요.
<laughs>
아니, 무친!
아유, 어서 오세요.
저 여기 정모하고 있어요, 무친! 여기 정모예요.
먼저 그럴 것 같았어. 여기서 노래 불러.
아니.
야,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니.
잘 먹네.
아니, 사람들이 다 사라지는 게 이상하지 않냐고.
끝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아, 어떡하지?
우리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니, 미션하고 계시죠?
아무도 없는데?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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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죽여주세요.
오지마, 오지마.
죽여주세요. 죽여주세요.
오지마, 오지마.
죽여주세요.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죽여주세요. 죽여주세요. 야, 죽었어.
<gasps> 뭐야, 이거?
자, 귀요미님 갑시다.
왜 죽었지? 우리랑 같이 있었잖아.
야, 이거 아주 그냥 아주 난동을 부렸네. 지금 칼부림 사건 나왔어 지금.
아니, 생각해보세요. 지금 7분이 죽었잖아요. 이걸 어떻게 제가 죽였다고 할 수 있죠?
거의 다 붙어있어. 네.
7분이 죽었는데?
네.
왜냐면은 이유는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있었는데
그러면 저를 의심하시죠? 플레디님일 수도 있잖아요.
자, 들어보세요. 제가 아까부터 제가 영매사여서 계속 유령수를 확인했는데 지금 펠리컨이 아주 팡치고 다녔어 지금.
아, 키레님하고 이유님이 같이 다녔다고요?
연예인 죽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있었어요, 소띠님이랑. 근데 플레디를 만나면서 흩어졌는데 그러면서 초귀요미님이 만났는데 플레디랑 빠이빠이 하고, 왜냐면 연예인이 죽어서 제가 배를 울리러 가고 있는데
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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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플레디랑 문이랑 이러고 갔거든요.
맞아요.
초귀요미님은 그래서 아 이거 가까이 오지 마세요 이랬는데 연예인에 대한 인식이 아무것도 없어서 제가 배를 울린 거예요.
아, 그럼 난가?
맛있으셨나요?
내가 그건가?
맞네.
우마이!
맛있게 드셨네.
아, 맞네.
우마이 짭짭!
맛있게 드셨네. 묵은지 딱 먹었죠?
아, 까비!
이야, 아주 맛있었나 봐요.
네, 너무 맛있었죠?
진짜로.